네, 오늘 빌립보서 4장입니다. 빌립보 교인들에게 쓴 바울의 편지가 이제 끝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빌립보서에서 많이 나오는 기쁨, 성화 집사님 말씀하신 항상 기뻐하십시오라는 말도 보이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도 보입니다. 그리고 또 제게 들어온 단어는 7절에 지켜줄 것이다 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이런 표현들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지켜줄 것이다 라는 표현은, 지켜준다라는 표현, 본래 군사 용어라고 합니다. 빌립보라는 도시가 로마의 퇴역 군인들이 많이 있었던 곳임을 감안하면 바울이 사용하는 이 지키다라는 표현은 빌립보 사람들에게, 퇴역 군인들에게 굉장히 와닿는 단어였을 것입니다. 외부의 적들로부터 지키는 이미지를 떠올리게 됩니다. 지키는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저는 성벽이 떠올랐습니다. 성벽은 외부로부터 그 안에 있는 사람들을 지켜줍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표현은 또 성벽 안에 있는 것과도 같습니다. 조선시대 서울에서는 사대문 안쪽을 지키기 위한 성벽들이 있었고, 또 광주에서도 조선시대에는 이 충장로와 아시아문화전당 쪽에 광주 읍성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또 얼마 전에는 아시아문화전당에 이렇게 복원된 성벽이 있었는데 지금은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과거 우리나라의 도시의 중심부를 지키는 이 성벽이 있었습니다. 근데 성벽 밖에서 생활하다가도 전투가 일어나거나 하면 성 안으로 들어오는 개념이었습니다. 그래서 성벽 안으로 들어오면 외부의 적들로부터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면 성 밖에는 두려움이나 위험이 가득하지만 이 성 안에는 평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7절 말씀처럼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생각과 마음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고 보면 성 안에 있으면 또 안전하기 때문에 우리는 굳건히 서 있을 수가 있습니다. 성벽이 우리를 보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님은 1절처럼 또 말했습니다. 주 안에서 굳건히 서 있으십시오. 이 말은 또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굳건히 서 있을 수도 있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성벽과 같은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있기 때문에 평화나 굳건히 서 있을 수 있지만 또 기쁜 것과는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기쁨은 이 안전한 것을 넘어선 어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기쁨이라고 말하면 일반적으로는 조건들을 떠올립니다. 이렇게 바라는 일들이 이루어지거나 돈이나 소유와 같은 것들이 주는 그 조건들과는 다른 기쁨을 오늘 바울 사도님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바울 사도님은 어떤 기쁨을 말하는 것일까요? 먼저는 정체성입니다. 성 안으로 들어간다는 것은 그 도시의 시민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도시가 나를 받아들여주는 것이고 내 정체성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성 밖에서, 그리스도 밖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우리의 정체성을 찾아가고 주장해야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시민이라는 이 정체성을 받습니다. 그 정체성으로 우리는 기쁠 수 있고 또 내 존재의 증명으로부터 계속해서 끊임없이 나를 증명하는 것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두 번째는 새로운 질서입니다. 이 성 안에는 새로운 질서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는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주어집니다. 이제는 새로운 질서 속에서 살아갑니다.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면 내 능력이나 비교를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사랑이라는 그 질서 속에서 우리가 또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관계입니다. 이 성 안에 들어가게 되면 나는 성 안에 있기 때문에 성과 나는 연결됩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서 나는 그리스도와 연결됩니다. 새로운 관계가 생깁니다. 그래서 관계 자체가 기쁨이 됩니다. 공교롭게도 제 아내 이름이 기쁨인데 주말에 시간이 나서 바람 쐬러 어디로 갈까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크게 달라지지는 않습니다. 크게 급피우지 않거나 즐겁지 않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디 가든지 저에게는 기쁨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장소라는 조건이 주는 기쁨이 아니라 아내와의 관계 자체가 제게 기쁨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가 관계를 맺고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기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리스도 안에서 기쁨과 평화가 우리에게 있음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벽 안에 있기 때문에 평화가 있고 또 굳건히 서 있을 수 있고 기쁨이 있는 것처럼 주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기뻐하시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단단한 성벽 안에 있으면 안전하고 또 평화가 있으며 우리 안에 기쁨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굳건히 서 있을 수 있고 평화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고 또 우리에게 기쁨이 있습니다. 주님 안에서 온전히 기쁨을 누리는 오늘 하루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